자, there is some discomfort. 약간의 불편함이 있대. 우리들 대부분에게는 어떠한 불편함이 있느냐? 이러한 약간의 불편함이 있습니다. 우리들 대부분이니까 체이도 여기 해석되지 않을까? Make us reluctant. 자, reluctant 하면 꺼리는이라니까 우리를 꺼리게 만드는 어느 정도의 불편함이 우리 대부분에게는 있대네. 뭐 하는 것을 꺼리냐면은 take credit for our accomplishment. 자, 요 take credit for 하면은 뭐뭐에 대해 칭찬받다. Our accomplishment 하니까 우리가 이뤄놓은 성과, 우리가 이뤄놓은 성과에 대해서 칭찬받는 것을 좀 꺼리게 만드는 약간의 불편함이 있습니다. 또는 뭐 하는 것을 꺼리느냐? Accept, 받아들이는 것을 꺼린대. 뭐를? When deserved compliment 하니까 받아 마땅한 칭찬을 받아들이는 것을 꺼리는 약간의 불편함이 있습니다. 즉, 그거 있잖아. 칭찬 같은 거 하면 왠지 좀 낯뜨거워갖고 좀 낯간지럽고 그래갖고 좀 어색하고 이런 거. 그런 느낌 없니? 아, 조금 있니? 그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대. 근데 이것도 잘 받는 사람들은 졸라 잘 받지. 와, 쟤 대단하다. 제가 좀 하죠. 요딴 느낌이 있잖아. 자, 그 다음에 try an experiment. 자, 실험을 한번 해보자. 자, give someone you know. 자, 당신이 알고 있는 누군가에게 give a genuine compliment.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칭찬을 한번 해보자. 뭐에 대해서 칭찬을 해보냐? 장점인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 와, 채이, 너 장점. 이런 장점에 대해서 또는 이런 거에 대해서 something they have done, 그들이 해낸 것에 대한 진심 어린 한번 칭찬을 해보자. 자, 종종 their first response, 그들의 첫 번째 반응은 is to downplay. 자, downplay는 원래 경시하다라는 얘기인데 여기서 뭐 경시하다 말이 좀 그렇고 대단하게 여기지 않다는 얘기야. 그들의 첫 번째 반응은 대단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뭐를? 그들의 기여를 또는 그들의 노력을 대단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니, 아이씨, 그냥 내가 할 일 했어. 아이씨. Anyone would have done the same thing. 아이, 누구나 그렇게 했을 거야. It was nothing. 아이씨, 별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할 거래. 낯간지럽다 보니까. 자, what is it that makes us uneasy about accepting credit for something wonderful we have done? 자, 무엇일까? 뭐가 무엇일까? 이게 지금 가주어, 진주어 형태가 되는 거지.
자, 진주어는 과연 무엇일까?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 뭔가 우리가 해낸 멋진 일에 대해서 칭찬을 받는 것에 대한 불편함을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 왜 우리는 이렇게 불편하는 걸까? 우리가 잘한 거에 대해서 칭찬을 받는데. We feel proud of our accomplishment, our skill. 우리는 우리의 성과나 기술에 대해서 자랑스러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we don't know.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뭐를? 그것들에 대해서 칭찬받는 방법을 알지 못합니다. Without ing 하니까 뭐뭐 하지 않으면서 braggart or know it all 하지 않으면서, braggart 하면 허풍쟁이, know it all 하면은 잘난 체 하는 사람이니까 허풍쟁이 또는 잘난 체 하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으면서 품위 있게 그것들에 대해 칭찬을 받아들이는 방법을 알지를 못합니다. 라고 칭찬받는 <laughs> 방법을 알지 못하다 보니까 되게 어색해하고 불편해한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네. 근데 진짜 불편해. 칭찬 받아본 적 별로 없지만은. 자, 1번부터 한번 그러면 체크해 보도록 하자고. 선행사 discomfort 단수, that 뒤에 나와 있는 동사 단수 수일치. 자, 다음 make 지금 동사, 그 make에 대한 목적 보어, 목적 보어 형용사 형태로 나오고 있다는 것도 하나 가져가고. 그 다음에 여기 to부정사 나와 있듯이 여기도 지금 to부정사 병렬 구조 형태로 나오는 거지. or이라는 등위 접속사를 사이에다 두고서 병렬 형태로 나오고 있네. 그 다음 여기 know 뒤에 목적어 없으니까 당연히 목적격 관계대명사 하나 생략돼 있다는 거 확인되고, 그 다음 얘도 역시나 목적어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돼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지금 목적어 없고 여기서도 지금 목적어 없네. 이해가 되면 표시 안 해도 돼. 지저분해질 것 같으니까. 이게 무슨 구조냐? 이 they have done이 something 꾸며주고 요거 하나가 또 꾸며주고 요것도 역시나 something을 꾸며준다는 얘기야. 각각이 꾸며주고 있네. 각각이. 그리고 1번 하면서도 2번 한 것이라는 의미예요. 그들이 했으면서도 너가 진정으로 감사하는 것 이렇게. 그다음 요 to부정사, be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의 보어가 되고, 그다음에 요거 make 동사, 그다음에 목적 보어.
나 여기 done 뒤에도 지금 목적어 없지? 그래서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어야겠네. 이 정도 체크해보면 될 것 같아. 아, 그리고 thing으로 끝나는 단어는 형용사가 뒤에서 앞으로 꾸며준다. 앞에서 뒤가 아니라 뒤에서 앞으로. 자, 그러면은 요거에 대한 내용적인 부분 하나 가보도록 하자. 일단 요거 우리는 칭찬받는 것을 꺼리게 만든 우리가 칭찬받는 것을 꺼리게 만드는 뭔가 불편함이 있다. 그럼 그 불편함이 왜 생긴다라고 얘기했는지 그거에 대한 것도 마지막으로 칠게. 우리는 우아하게 품위 있게 칭찬을 받아들이는 방법을 알지 못한다. 그러다 보니까 불편해한다. 이렇게 연결되겠네. 하고 첫 번째 문장과 마지막 문장을 연결해 볼게.